자, 고삼 수능 완성 나형 음, 시작하겠습니다. 페이지 육십일부터. 자, 여러분들 반은 전부 다 나형 보고 적성고사 보지, 그치? 학원에 네이버에 엠디 파인 이렇게 치면, 아, 학원까지 쳐야 되나? 어, 그러면 학원 블로그가 나와요. 그러면 선생님이 여기다가 적성고사 문제 모두 다 업데이트 해놨으니까 거기 뽑아가지고 하나씩 매일매일 하나씩 풀고, 그 다음에 질문은 다음 주에 선생님이 다 받아줄 테니까 열심히 풀어놓고, 책 사라고 한 사람들은 책 사서 열심히 풀어놔야 돼. 자, 오늘 이거 수능 완성을 끝내겠는데 강의를 잘 들어야 되는 게, 여기 선생님이 이제 여기 미분법 시작하죠, 그죠? 요 강의. 그 다음에 수토반에 있는 문과들하고 내용이 똑같아. 그래서 그 다음 강의는 아마 걔네들 강의를 다 올려줄 텐데 강의가 한 강의 더 들어가 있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선생님이 올려주는 강의 세 개, 네 개 정도 올려줄 테니까 그걸 다 들으셔야 돼. 그러면 여기 수능 특강이 다 끝날 겁니다. 꼭 해. 눈깔 확 찌르기 전에 꼭 해야 됩니다. 고삼들아. 자, 유형 일 번입니다. 자, 다음 함수 에프엑스하고 지엑스하고 두 마리가 있어요. 자, 가를 봤더니 지엑스라는 애는 x의 삼승 에프엑스 마이너스 칠 이렇게 나왔고, 나를 봤더니 limit x가 이로 갔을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가 이가 됐다. 자, 식이 이렇게 나왔죠. 에프엑스, 지엑스 두 마리가 있고, 에프엑스는 어, 이렇게, 자, 지엑스는 이렇게 에프엑스가 포함된 식이고, 그 다음에 요 두 마리 극한값 계산하는 방법이 이렇게 써 있습니다. 자, 질문은 에프이 더하기 지이 더하기 에프 프라임 이 빼기 지 프라임 이를 구하여라. 이렇게 나왔어요. 자, 선생님 요거부터 볼까? 어, 봐봐. x가 이로 가라 그랬죠? 뭐부터 하고 싶어요? 음흠, 이 넣고 싶지, 그쵸? 밑에 영이지? 그럼 이느니까 에프이 빼기 지이는 영입니다. 라는 식이 벌써 하나 나와버렸죠, 그쵸? 오케이. 자, 됐고요. 여기 있는 거 보이죠? 자, 요식 보이죠? 어차피 지투 필요하니까 여기다 이 넣어볼까요? 그러면 지투는 팔 에프이 빼기 칠 이렇게 되겠다, 그치? 그러면 요식 두 개 보이네. 연립방정식 풀면 에프이하고 지하고 다 나와버리지, 그쵸? 자, 풀어봅니다. 지투를 여기다 뿅 집어넣어봐. 그러면 이제 에프이 마이너스 지투가 요거죠, 그쵸? 어, 팔 에프투 플러스 칠은 영. 그러니까 마이너스 칠 에프이 더하기 칠은 영. 따라서 에프이는 뭐가 된다? 일이 되겠다, 그쵸? 그럼 에프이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팔 빼기 칠 해서 일이지, 그치? 그래서 지투도 일이네요. 자, 그래서 간단히 요놈은 이 하고 끝났어요, 그죠? 자, 다음.
F prime 투 빼기 G prime 투를 정리해야겠지, 그치? 당연히 누구 갖고 하겠어? 요놈 가지고 하겠다, 그죠? 자, 저놈을 정리를 해서 어, F prime 투하고 G prime 투 구해볼게요. 아, 잠깐 지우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걸 이렇게 갖고 와봐. 이거 사실은 어, 빼기 에프이 더하기 에프이에서 추적하는 거 알고 있지, 그치? 우리 로피탈 그냥 쌤 바로 쓸게요. 자, 로피탈 쓰면 밑에 일이죠. 위에는 f prime x 빼기 g prime x고 limit x가 이로 가는 거죠, 그쵸? 집어넣으니까 f prime 투 빼기 g prime 투가 됐네. 근데 그 값이 뭐라고 했어? 이 됐죠? 그래서 얘가 이라. 따라서 답은 사. 이렇게 금방 구했습니다. 자, 별로 안 어렵지, 그쵸? 혹시나 로피탈 정리가 이해 안 가는 사람들을 위해서 선생님 요거 지우고 다시 한번 잠깐 써보면, 로피탈 정리가 제일 쉬워. 미분, 미분, 대입하세요. 이게 끝이잖아. 그지? 혹시나 해서 선생님 잠깐 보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인데 얘는 빼기 에프이가 필요하고, 그죠? 그럼 더하기 에프이 맞죠? 요거는 뭐야? 빼기 지이 하고 더하기 지이 이렇게 해서 만들면 되는 거지, 그쵸? 자, 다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이렇게 해서 유형 일 번이 끝났습니다. 자, 넘어갈까요? 자, 다음 유형 이 번. 어, 어, 이천십팔 년 유월에 나왔는데, 우와, 이거 뭐냐요? 사 점이라는데? 사 점짜리라는데, 볼까요? 자, 에프엑스가 자, 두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함수 두 개로. 어떻게 나눠져 있냐면, x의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 자, x가 마이보다 작을 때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이엑스, x가 뭐다? 마이보다 클 때. 그런데 얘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해달라고 했어요. 그렇죠? 자, 미분 가능하려면 일단 전제 조건이 뭐죠? 연속 함수가 돼야 돼. 그 다음에 뭐야? limit h 어쩌고저쩌고 그거 알고 있죠? 두 가지. 어, 그 두 가지를 성립하는 값이 무언가로 존재하시면 된다. 혹시 요거 모를까봐 선생님 다시 써주면, 어, 연속 함수가 성립하고, 두 번째는 h가 영을 쓸 때 h분의 f a 플러스 h 마이너스 fa. 이 뭐죠? f prime a, 그죠? f prime a 작성하는 식이지. 그래서 요 값이 존재하시면 된다. 자, 조금 빨리 풀어보면, 자, 일단 연속을 하라 했어. 근데 다항함수거든. 다항함수는 극한값하고 함수값하고 무조건 같게 돼 있지, 그치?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거 연속하라 하면 어떻게 해요? 이거 극한값, 극한값, 함수값, 함수값, 바보, 바보, 바보 그러지 말고 그냥 함수값 훅 집어넣어서 같아요 라고 해버리시면 돼요. 다른 말로 하면 이 함수하고 이 함수를 두 개를 딱 붙여주라는 얘기지, 그치? y값이 같아요 이렇게 만들어서. 자, 붙여줘 볼까요? 자, 얘한테 마이 넣으니까 얼마? 사 마이 a 플러스 b는, 자, 여기다 마이 넣으니까 마사입니다. 그래서 일 번식 하나 나와버렸어요. 됐죠? 자, 식 하나 나왔고, 다음 두 번째 식은 이거겠지, 그쵸? 그러니까 사실 얘도 어떻게 해야 되냐면 h가 영 플러스일 때 또 h가 영 마이너스일 때 두 개 해서 이 값이 나오는데 이 두 개가 같은 값이 나오는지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우리는 그렇게 안 해도 되는 거 알고 있죠?
자, 수능 문제 나왔을 때 그럴 시간 없습니다. 다음 함수 일 차 함수 미분 가능합니다. 미분해서 집어넣고 미분해서 집어넣자. 요거죠, 그쵸? 자, 요거 미분하면 이엑스 플러스 a, 요거 미분하면 이, x가 어떤 상태에서? 마이인 상태에서, 그치? 자, 대입하니까 a 마사는 이, 따라서 a는 육 됐죠? 그럼 a에다 육 집어넣으면 마십이, 마팔 어, 넘어가면 b는 사, 이런 식으로 a, b가 다 구해지겠죠. 자, 별거 없었죠, 그지? 다시 한번 설명합니다. 싹 치울게요. 자, 함수가 얘가 어, 미분 가능해달라 그랬어. 그래서 뭐 했냐? 두 개의 함수가 마이보다 작을 때 이 차 함수, 마이보다 클 때 일 차 함수인데 이렇게 두 개를 붙여버려. 다시 이런 식으로 두 개의 y값이 같도록 붙여주세요. 이게 일 번이었고, 이 번은 여기에서 미분 가능해야 되니까 이렇게 꺾이는 지점이 발생하면 되지 않잖아. 그래서 얘가 뿅 하고 이렇게 부드럽게 연결되도록 얘 기울기하고 요놈의 기울기가 서로 같아요 해서 이 번식을 구한 거지. 근데 기울기 구하려면 뭐 하면 돼? 미분하시고 미분해서 같아요. 이렇게 빨리 풀어버리는 거죠. 어, 여기 설명이 나오, 거기 보면 설명이 자세히 나와 있는데 그렇게 푸는 건 너무 시간 낭비입니다. 그렇죠? 우리 고삼이고 내용을 모르는 사람이 아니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지 마시고 선생님 가르친 대로 해서 빨리 순삭시키는 걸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시킨 대로 해! 바보야. 유형 삼 번. <laughs> 유형 삼 번 볼까요? 최고차의 계수가 일이고 <clears throat> 에프 일이 영이라고 했어요. 그런 삼 차 함수가 있대. 오케이. 그러면 에프엑스가 자, 에프 일인 영인 삼 차 함수야. 그러면 선생님 에프엑스를 뭐라고 쓰죠? 어, 이렇게 이엑스 삼승 어쩌고저쩌고 쓸 것 같은데 잠깐만 안 쓸게요. 왜냐면 요거는 우리가 다른 식으로 받아들여야지, 그쵸? x는 일이 뭐다? 근이다. 이렇게 판단하는 게 더 편하겠지, 그쵸? 다음 limit x가 이로 갔을 때 엑스 마이너스 이하고 f prime x의 제곱분의 에프엑스가 사분의 일이 나왔다. 그러면 에프 삼이 뭐냐? 이렇게 질문하는 거였어요. 그죠? 아, 일단 이 넣어볼게요. 자, 이 넣으니까 밑에 뭐 나와? 영. 그죠? 그럼 이 넣으면 에프 이가 되지, 그치? 그럼 영분의 에프 이가 사분의 일로 수렴하고 싶다고? 아하, 그럼 너는 영이어야지. 그죠? 수렴하기 위한 조건 알죠? 영분의 영 꼴 나와야 되는 거지. 따라서 우리는 에프 이가 영입니다가 추가됐네, 그치? 오케이. 그러면 뭐도 추가된 거야? 어, x는 이도 뭐가 되는 거야? 둘 다 근이 되는 거네. 오케이. 그러면 에프엑스를 선생님이 뭐라고 쓰면 돼? 최고차의 계수가 일이었으니까 엑스 마이너스 알파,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 어때요? 이게 낫죠, 그렇죠?
X의 삼승 더하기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보다는 얘가 계산이 훨씬 편해지죠. 그렇죠? 자, 그래서 에프엑스를 이렇게 삼 차식 넣고요. 다시 집어넣어가지고 이제 계산을 어, 돌려볼게요. limit x가 이로 가시오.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f prime의 제곱이네. 그렇죠? 선생님, 우리 f prime 작성합시다. f prime 알죠? 미분 그대로 미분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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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분, 그지? 앞에 거 미분하면 없어졌어요. 더하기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제 얘가 미분 당했으니까 이거 두 개만 남겠지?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일. 잘했습니다. f prime이 여기다가 뿅 들어올 거야. 에프엑스는 뿅 들어올 거야. 자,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이 f prime인데 이거의 제곱이네. 그쵸? 어허, 너무 길다. 일단 선생님 잠깐 놔둬볼게요. 어, 제곱 쓰기 너무 길어서. 자, 시작합니다. x 이로 가세요. 그럼 얘가 영이 되어보니까 뿅 뿅 사라지는 것까지는 알겠다. 그쵸? 그리고 이를 먼저 넣어봐. 이마 알파 이거 일이지. 그쵸? 그 다음 이를 여기다 넣어서 제곱을 해주시면 여기다 쓰시면 되겠지. 그치? 어, 다시 쓰기 싫어서 그랬어요. 자, x 이로 가면 뭐가 나와? 영, 영. 그럼 얘만 남는다. 그쵸? 요놈만 남지. 그치? 그럼 이 마이너스 알파 일. 따라서 밑에 뭐예요? 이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만 남겠네. 그지? 그게 뭐가 나온 거야? 사분의 일이 나온 거죠. 됐죠? 어, 그러면 이 마이너스 알파 분의 일이 사분의 일. 그치? 그래서 알파는 뭐다? 마이 이렇게 구했습니다. 됐죠? 따라서 에프엑스는 얘가 마이였으니까 플러스 이 해서 완성. 에프삼이 뭐예요? 물어봤으니까 에프삼은 삼 넣으면 되겠죠? 그쵸? 오, 이, 일 이렇게 해서 십입니다. 라고 구했어요. 자, 이거 어때? 이천십팔 년 수능 때 사 점짜리지, 그쵸? 어우, 날로 먹으라고 주는 거지, 그치? 감사합니다 하고 먹어야 된다. 자, 유형 삼 번 했고요. 넘어가 볼까요? 다음 유형 사 번입니다. 자, 유형 사 번 삼 차 함수가 있습니다. 삼 차 함수 y는 x의 삼승 마이너스 ax 플러스 b라는 삼 차 함수가 있는데 대충 그릴게요. 여기에 일 콤마 일이라는 점을 지나가는데 여기에 접선의 수직이네. 됐죠? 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 그래서 a랑 b랑 구해서 두 개 더해달래. 그리고 얘가 사 점짜리야. 뭐야 이거? 이거 뭐야? 날로 먹으라고 주는 거지, 그치? 못 먹으면 바보 멍청이야. 봐요. 자, 일단은 얘가 일 콤마 일 지나간다고 가르쳐줬지, 그쵸? 대입해. 일은 일 빼기 a 더하기 b. 맞죠? 뿅뿅. 그럼 a는 b. 식 하나 나왔고. 기울기가 쉬운 거 보이죠, 그쵸? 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면 얘 기울기는 당연히 이겠죠, 그쵸? 수직한 두 직선의 기울기는 곱하면 마이너스 일 나오니까. 자, 근데 얘 기울기가 이니까 다른 말로 뭐란 얘기야? f prime 일이 이라는 거 알려준 거지, 그치? 아하. 자, 미분하면 얼마예요?
삼 엑스의 제곱 빼기 a고 여기다 일을 넣으니까 삼 빼기 a가 되겠다, 그렇죠? 얘가 이라는 거니까 a는 일이겠네, 그렇죠? 자, 그럼 b도 뭐가 된다? 일이다. 두 개 더하면 이다. 어때? 이런 것만 수능에 나왔으면 좋겠다, 그죠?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유형 사 번도 순삭시켰습니다. 쉽죠? 뭐 여러분들 기본은 탄탄하니까 이 정도는 금방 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다음 유형 오 번 들어갈게요. 자, 에프엑스가 삼분의 일 x의 삼승 빼기 구 엑스 플러스 삼인 삼차 함수인데 마 a부터 a까지 열린 구간에서 이 함수가 감소하고 있다. 양수 a, a는 양수고 a의 맥시멈을 구해달라. 아, 참 이거 사 점짜리인데 이게 왜 사 점짜리죠? 그죠? 삼 점짜리 같은데 선생님 보기에는 에프엑스가 삼차 함수야. 삼차 함수인데 감소 구간이 존재한다는 것은 얘가 이렇게 됐다는 얘기야. 그치? 그래서 여기하고 여기 극대를 만족하는 거, 극소를 만족하는 x값 사이에 이 구간이 퐁당 빠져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치? 그러면 마 a와 a가 이렇게 들어가 있겠죠? 물론 마 a는 어디까지? 여기까지 갈 수 있고 a도 여기까지 갈 수 있겠지. 그쵸? 자, 그래서 감소 구간의 범위를 측정한, 어, 찾아주는 거니까 미분하시면 됩니다. 그죠? 자, f prime x는 x의 제곱 빼기 구는 영. 그럼 x는 뭐다? 마삼하고 삼이겠죠. 그쵸? 굳이 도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될 것이고 여기가 마삼이고 여기가 삼이고 얘가 도함수가 될 거야. 그럼 감소 구간 이거지, 그치? 여기에 마아하고 a가 들어가라 했어. 그쵸? 따라서 a는 최대 어디까지 갈 수 있어? 삼까지 갈 수 있다. 금방 나왔죠, 그쵸? 따라서 a의 맥시멈은 뭐다? 삼이다. 물론 a가 삼이 안 돼도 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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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쵸? 그럼 마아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오겠지, 그치? 그럼 감소 구간, 감소 구간, 감소 구간 나오겠지만 최대 삼까지 갈 수 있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죠. 그래서 이것도 사 점짜리인데 여러분 낼름낼름 순삭했습니다. 자, 잘했고요. 이제 마지막 유형 육 번입니다. 마지막은 아니지. <laughs> 계속합니다. 유형 육 번 보세요. 랄랄랄랄랄. 니들 인간적으로 집에서 게임 작작해라. 응? 내가 이거 화요일날 검사해보고 안 돼 있으면 진짜 눈을 팍 찔러버릴 거야. 자, 함수 에프엑스. 자, y는 에프엑스하고 일 차 함수 y는 지엑스가 두 개가 있습니다. 자, 그래프 그려볼게요. 음, 요거는 뭐 책에 그림이 잘 나와 있으니까 한번 그림 그대로 보고 할까? 슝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가 A, 부부부부부, 여기가 B, 그 다음에 여기가 C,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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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D, 여기가 E, 그리고 C를 지나가는 일 차 함수네, 그지? 그러면 뿅 이렇게까지 됐죠? <laughs> 얘는 F고요. 일 차 함수와 어, 지엑스 됐어요? 자, 지금 이 상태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y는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라는 새로운 함수를 하나 작성을 하자. 이 새로운 함수가 어, x는 p와 x는 q에서 어, 이 두 개에서 극소를 만족한다. 다음 중에서 옳은 것을 골라라. p보다는 q가 크다. 어, 이게 사 점짜리인데 요것도 여러분 선생님 지금 풀어줄 텐데 이거 쉽습니다. 근데 조금 노가다 하셔야 돼. 근데 니들은 노가다 하는 거 좋아하잖아. 그지? 머리 쓰는 것보다. 자, 노가다만 천천히 하시면 이거 그냥 풀려요. 자, 선생님이 요 함수를 그냥 일단 에이치엑스라고 이름 붙여볼게. 그래서 에이치엑스를 미분해서 얘 극값을 찾아볼게요. 자, 이거 미분하면 f prime x gx 플러스 에프엑스 g prime x 이렇게 된 건 다 알겠죠, 그쵸? 자, 그래서 곱미분 한 거야. 선생님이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미분 어쩌고 저쩌고 한 거야. 그런 다음에 h prime x의 부호를 판별해보자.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어쩐지 어쩐지 확인해보고 싶은 거야. 뭐를 넣어서 a나 b나 c나 d나 e나 e 밖에, a 밖에 이런 걸 넣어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확인을 해. 그러면 뭐가 나오겠어? 이놈 새끼의 증감표를 작성할 수 있겠지, 그치? 그러면 이놈 새끼의 증감표를 보고 우리가 어디서 극소인지 찾아낼 수 있다는 얘기 되겠죠, 그쵸? 문제 끝났네요. 그러면 이게 조금 귀찮긴 하지만 여러분 차근차근 딱 한 번만 해보세요. 내가 두 번, 세 번 시키진 않을 테니까. 그러면 에이치엑스 증감표를 그려보자. 자, x라는 애가 여기 A, B, 그 다음에 C, D, E 하고 A 앞에 하나, 그 다음에 E 뒤에 이렇게 하나 더 찍어줄게요. 뾰로로로 작성을 하는 거야. 이렇게 해서 어, 선생님이 왜 이렇게 표현을 여러 개 그었냐면 F prime G하고 에프지 prime 두 개 있지. 이걸 한꺼번에 하기 좀 힘들잖아, 그죠? 그래서 따로따로 해서 요 두 개 더하거나 빼거나 뭐 이렇게 하고 표 작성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선생님 여기는 뭐 할까요? 음, F prime G라고 하고 여기는 에프지 prime이라고 하고, 그래서 전체 H prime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자는 거지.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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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부부부. 선생님은 여기, 여기, 여기 정도 하고 끝낼게요. 그럼 여러분들은 찾아보시면 되겠죠, 그렇죠? 극소가 되려고 그러면 어떻게? 얘 잘 보시면 되지, 그치? 극소가 되려면 얘가 어, 요렇게 돼야 되는 거니까 기울기 어떻게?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변신하고 있는지 확인해 달라라는 얘기가 되겠다, 그렇죠? 자, 그러면 F prime G는 A 왼쪽에 있는 거, 여기 있는 거죠, 그렇죠? 요거 네모라고 할까? 네모를 슈, 잠깐만, 요거라고 할게. 슈 이렇게 넣어볼게요. 자, 찍었습니다. 선생님 뿅, 뿅, 요거 두 개 찍었어요. 잘 보시고 요거예요.
자, 선생님 묻는 거 잘 대답하시면 돼요. F prime G니까 여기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그게 F prime이지, 그쵸? 자, 봐봐. 기울기 양수죠. 맞죠? 어, 요거 양수야. 양수 곱하기 G는 뭐예요? 함수값이지. 음이지. 그러면 두 개 만나니까 마이너스. 됐죠? 다음 에프지 prime은 자, 얘를 누구한테 넣어? 얘한테 넣으니까 이게 함수값이야. 음수. G prime은 얘의 기울기. 근데 이건 무조건 양수지, 그쵸? 전 구간에 대해서 일 차 함수니까 양수. 그럼 두 개 곱하니까 뭐 나오겠어? 음수. 됐죠? 얘 두 개 더하라 그랬으니까 마마 더하면 마 이런 식으로. 됐지? 작성하는 방법 알겠죠? 하나도 안 어렵죠? 자, 그 다음 A일 때 한번 볼까요? 자, 이거 A야. A일 때는 시작. F prime A는 뭐예요? 기울기니까 접선의 기울기 봐봐. 양수지, 그쵸? 양수. 그 다음에 G는 뭐예요? 함수값이지, 그치? 여기가 이거야. 쭉 내려봐. 함수값 음수. 두 개 곱하면 양수야, 음수야? 음수. 됐지? 에프지 prime은 A를 넣어보자. 자, 여기다 A 넣으면 에프에이 함수값, 아, 실수. 에프에이 함수값이지, 그쵸? 그러면 얘는 영이지. 뭐 곱하나 마나? 영. 좋아요. 그럼 두 개 더한다. 음수. 됐지? 일 절까지. 그 다음에 B 넣고 나머지 여러분들이 하나씩 다 작성하시면 마에서 풀로 변신한 구간을 딱 잡아낼 수 있겠지, 그쵸? 그게 바로 극소가 되는 구간이다 라고 찾아낼 수 있겠지. 자, 선생님 여기까지 해봤는데 솔직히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그죠? 그리고 요 다음 강의 있잖아. 유형 육 번 넘어가서 유형 칠 번, 팔 번, 구 번 이렇게 쭉쭉쭉 나가는 강의가 어, 수토반 강의랑 똑같아. 선생님 찍어놓은 거 똑같이 올릴 테니까 그거 다 보고 꼭 열심히 풀어오세요. 바이. 다음 주 화요일 날 선생님 기대하고 있는다.